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제가 참 개인적으로 이재명이를 보면서 야, 저 인간 진짜 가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중에 대표적인 게 이 도덕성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재명이라고 하는 그 이름 앞에 앞이 됐거나 뒤가 됐거나 옆이 됐거나 어디가 됐든지 간에 이 도덕적이라고 하는 수식어가 붙는 것 자체가 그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도덕한테 신뢰를 하는 거지. 누가 보든지 간에 이재명이라고 하는 인간이 살아왔던 길은 비도덕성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데 참으로 가짜는 게 뭐겠습니까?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인간이 온갖 진짜 대한민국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에 대해 가지고 지가 다 껴가지고 숟가락 얹고 딴 사람 막 정죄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놓아라, 배 내놓아라, 뭐라고 그냥 계속해가지고 설치고 댕기는데 참 기가 막힌 노릇이죠. 제가 보기에는 그냥 사탄이 재림한, 사탄이 부활한 그 정도 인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재명인데 하는 짓거리는 완전히 바리새인이 하는 그런 짓거리라고 있어요. 바리새인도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그런 거였습니다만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국민의힘에 대해 가지고 이런 도덕적인 문제 저런 도덕적인 문제 온갖 것들을 가지고 막 태클을 걸고 있습니다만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이재명에 대해서만 나 복잡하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야, 대표적인 예시 한 가지만 들어봐. 인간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게 뭐겠습니까? 이재명이 대선 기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자기를 둘러싼 범죄 혐의랑 연루가 돼 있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무려 4사람이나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라는 거. 이것이야말로 이재명의 도덕성을 잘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사탄도 울고 갈 법한, 사탄이 재림했다, 사탄이 부활했다라는 수준이 아니라 사탄도 울고 갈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4사람이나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재명이가 어떻습니까? 정계 은퇴를 선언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뻔뻔하게 더 지금 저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정말로 진짜 사탄도 울고 갈 법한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재명으로 인해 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번에 김문기 씨 아들이 재판에 증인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재명의 전화를 수차례 받았다 이런 내용을 증언을 했다고 하는데 이것이야말로 이재명이가 그렇게 얘기했던 패륜 아니겠습니까? 생각을 해보시죠. 자기 아버지가 이재명과 연루가 돼 있다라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해가지고 그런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아들이 아버지에 대해 가지고 재판에 가서 증언을 한다라는 거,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상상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이재명이 무슨 장예찬 최고에 대해서 패륜이다 뭐다라고 그 장경태 무릎보호대 한 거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했다고 그것 때문에 패륜적이다라고 했었는데 그거는 패륜적인 것이 아니라 상식적인 의혹적인 것이고 이런 모습이야말로 패륜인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누구 보고 패륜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재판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는지를 보니까 아버지가 이재명의 전화를 수차례 받았다라는 것이고 또 특이하게도 이재명이 했던 발언을 놓고서 아들이 자충수였다라고 표현했다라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를 좀 보니까 검찰이 이런 질문을 했죠. 아버지가 성남시장으로부터 이재명으로부터 업무 관련 전화를 받았다는 사실을 증인이나 가족에게 얘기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 얘기를 자주 했다는 거예요. 식사 도중이나 저녁 밤 늦게 주말에도 방 안에 들어가서 전화를 받았었고, 어머니가 이제 식사하다가 나가니까 누구냐라고 물어보면은 성남시장이다라고 아버지가 분명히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일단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 이재명에 대한 지금 범죄 혐의가 뭡니까? 김문기 씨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혹시 안다라고 하면은 대장동과 관련돼가지고 논란이 될까봐 김문기 씨를 몰랐다고 한 거, 그게 이제 선거법 위반 혐의로 지금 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아들의 증언 내용을 봤었을 때 김문기 씨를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밤이 됐거나 주말이 됐거나 허구한 날만 전화를 걸어가지고 식사 도중에도 전화를 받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 김문기 씨를 모른다? 택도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또 검찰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아들한테 아버지가 대장동 사업 아이디어를 이재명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냐라고 물어보니까 대장동뿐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다른 사업에서도 이재명한테 칭찬을 들었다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참고로 김문기 씨 같은 경우는 이재명을 굉장히 존경했다라고 하죠. 참 이것도 비극인데 뭐 어쨌거나 김문기 씨가 이재명을 참 존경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장동에 대해서도 아버지가 칭찬을 받았다라고 가족한테 얘기할 정도면은 얼마나 그게 뿌듯했겠습니까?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 그래서 자기가 존경하는 정치인으로부터 어떤 프로젝트를 잘했다라고 해서 칭찬을 받았던 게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가족들한테도 이렇게 막 자랑하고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대장동 사업 같은 경우는 김문기 씨가 처음이 아니었죠. 그렇죠? 2017년도, 2018년도 그때도 마찬가지로 대장동이 논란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제 거꾸로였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재명이가 단군 이래 최대 비리 혐의를 저질렀다라고 하는 혐의가 있는 것이고, 그때 같은 경우는 이재명에 대한 혐의가 뭐였냐? 예를 들어가지고 성과는 100밖에 안 되는데 100밖에 안 됐던 성과를 1000이다 만이다라고 부풀렸던 거. 완벽하게 그러니까 180도 다른 방식으로 대장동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이가 사기를 쳤다라고 하는 식으로 범죄 혐의가 있었던 것인데, 그때 이제 이재명을 대신해 가지고 언론 나가서 인터뷰를 해주고 아니다, 대장동이라는 게 정말로 엄청난 공익 환수 사업이었다라고 증언을 해줬던 사람이 또 김문기 씨였던 거거든요. 그런 김문기 씨를 이재명이가 모른다 꼬리 자르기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김문기 씨가 2021년도 12월 달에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습니다. 벌써 그러니까 2년 정도 시간이 지난 것이죠. 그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가족한테 이게 다 질문하는 것 자체가 참 가슴이 아픈데, 질문하니까 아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가족들 대부분은 분통해하고 화를 많이 냈지만 자기는 왜 자충수를 두지, 이재명이가 왜 자충수를 두지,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모를 리가 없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계속해가지고 이재명에 대해서 얘기해오기도 했었고, 2018년도 성남시청에 여권을 만들러 갔을 때 아버지로부터 성남시장실에 들어가서 보고를 한다는 얘기도 들었다는 거예요. 저게 굉장히 중요한 증언입니다.
요게 지금 아들이 언론사랑 인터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재판에 가서 증인으로 증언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증을 했었을 때 같은 경우는 처벌을 받는다라는 선언을 하고 난 뒤에 저렇게 지금 증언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들이 지금 어떻습니까? 굉장히 구체적으로 연도까지 나왔잖아요. 2018년도에 내가 여권을 만들어 갔을 때 당연히 기억이 날 수밖에 없겠죠. 여권 같은 경우는 기록이 언제 있는지 다 나와 있고 갱신이 언제 있는지 다 나와 있으니까 정확하다는 겁니다. 2018년도에 여권을 만들어 갔었을 때 분명히 그때도 아버지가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성남시장실에 가가지고 보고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요것도 정확하게 이재명이가 김문기 씨를 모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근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대표적인 근거가 이제 해외 출장에 대한 얘기인데 그거에 대해서도 아들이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처음에는 출장을 가기가 싫었대요. 그 호주 뉴질랜드 출장에 대해 가지고. 왜냐면 자기가 원래 가는 게 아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실제로 원래 갔어야 되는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이연철, 당시 개발 2처장이 갔어야 되는 것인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김문기 씨가 대장동 전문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의도적으로 윗선에서 이연철 씨를 빼고 그 자리를 이제 김문기 씨로 채웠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그 얘기에 대해서 아들도 지금 증언하고 있고요. 아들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이 증언을 했습니다. 지난달 30일 같은 경우는 또 어떤 증언이 있었습니까? 당시 성남시 과장급으로 근무하다가 퇴직했던 A씨가 이것도 이제 재판에 증인으로 증언을 했던 것인데요. 이 사람이 실제로 이제 그 김문기 씨가 갔었던 해외 출장에 대한 계획을 세웠던 장본인입니다. 근데 이분 했던 얘기가 뭐예요? 윗선으로부터 지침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 정진상으로부터 구체적으로 그렇게 지침을 받아가지고 김문기 씨로 갈 사람을 바꿨다라고 분명히 증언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해봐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김문기 씨로 그렇게 출장을 바꿨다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것도 사실 앞에 얘기랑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부터 시작, 그러니까 정진상이 그냥 아무것도 없이 누군가를 그냥 바꾸고 이 내용이 뭐 이재명한테 보고가 안 됐겠습니까? 당연히 보고가 되는 것이고 수차례 이제 이재명이랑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던, 그리고 이제 대장동에 대해 가지고 칭찬까지 했었던 김문기 씨, 그 김문기 씨이기 때문에 이재명 본인 스스로 또한 마찬가지로 출장을 같이 가도 좋다라고 판단을 했겠죠. 이 모든 것들을 봤었을 때 어떻다라는 겁니까? 그렇죠? 이재명이가 김문기 씨를 모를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나왔던 증언 중에 또 재미난 게 뭐였냐면은 해외 출장을 가는 거에 대해서 이재명이가 보안 유지를 지시했다라는 것인데 이게 좀 의미가 깊은 것이 뭐냐면 과거에도 이런 증언이 나왔었습니다. 출장 계획서 자체를 마치 비밀 문건처럼 취급했다라는 것인데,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해외 출장을 가는데 공무원들이 출장을 하는데 그거를 비밀하고 기밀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A라고 하는 목적으로 출장을 가겠다라고 했는데 A라는 목적으로 안 갔을 때 그거를 숨기기 위해서 비밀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때 나왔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이게 무슨 뭐 가가지고 뭐 트램을 연구하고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골프를 치고 낚시를 하고 공시 일정 같은 거에 빠졌다라고 하는 얘기가 바로 그거랑 연결이 되는 것이고, 실제로 아까 전에 그 퇴직했다라고 하는 A씨도 뭐라고 증언했습니까? 뭐 1월 8일, 9일, 10일, 12일, 13일 5번 가까이 이재명의 공식 일정에서 빠졌고, 그때 바로 이제 뭐하러 갔겠어요? 유동규 씨가 얘기를 했던 것처럼 골프를 치러 가거나 무슨 뭘 하러 가거나 그랬을 것이고, 그리고 이게 또 자연스럽게 뭐랑 이어질 수밖에 없겠습니까? 그쵸? 그 자리에 누가 같이 따라갔다? 김문기 씨가 같이 따라갔다. 이렇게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어떤 측면을 생각해 보든지 간에 이재명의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하는 건 허위 사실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뻔한 거겠죠. 뭐 갑자기 나와가지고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얘기하면 모르겠는데, 대장동에 한창 논란이 되고 있었고 대선 기간 동안에 김문기 씨를 모른다고 했으니까 대장동 전문가인 김문기 씨를 모른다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대장동이란 자기가 엮이기 싫어서 선거에 당선이 되겠다라고 하는 목적으로 김문기 씨를 몰랐다라고 얘기한 거, 이거 말고는 없는 것이죠. 참으로 비극입니다. 언제까지 이재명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이재명으로 인해 가지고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는데 그 아버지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아들이 재판에 나와서 증인으로 증언하고 있는 모습, 참 이거만큼 패륜적인 모습이 어디에 있을까 싶네요. 이재명 대표님, 이제 그만 포기하시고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그게 인류를 위한 길이다, 도덕을 위한 길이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